안녕하세요, 카탈입니다. 오늘은 스킬이랑 tripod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게 일단 체술인파는 이제 각인을 보시면은 그 기력 에너지의 자연 회복 속도가 육백 퍼센트 증가하며 기력 스킬의 피해량이 육십오 퍼센트 증가, 충격 스킬의 피해량이 삼십 퍼센트 감소한다. 그 기력 스킬 위주로 사용하게 돼 있어요. 기력 스킬이 뭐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 노란색 스킬들이 이제 기력 스킬이에요. 그 다음에 이 초록색 스-, 스킬들이 이제 충격 스킬. 이게 뭐냐면은 이 노란색 게이지랑 초록색 게이지 있죠? 이 노란 스킬을 사용하면은 이제 노란색 게이지가 달아요. 그 다음에 초록색 스킬을 사용하면은 초록색 게이지가 달아요. 그리고 이제 노란색 스킬을 사용하면은 이제 초록색 게이지가 차고, 또 초록색을 쓰면은 노란색이 차요. 체술인파라 이제 노란색 스킬이 강해지고 초록색 스킬이 약해지는 건데, 왜 초록색 스킬을 쓰냐? 이것 때문에 쓰는 거예요. 이게, 이게 계속 쓰다 보면은 이 기력이 모자라요. 노란색 스킬만 쓰면은 기력이 모자라기 때문에 초록색 스킬을 써가지고 이게 회복을 시켜줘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 쓰는 거예요. 일단 그럼 스킬 트리 먼저 알려드릴게요. 제가 쓰는 스킬 기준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전진의 일격, 파쇄강타, 네, 철포난격, 난타연권, 지진쇄, 용의 강림, 일망타진, 죽음의 선고 이렇게 씁니다. 이게 뭐 취향으로 갈리는 부분도 조금 있긴 한데 잘 모르시겠는 분들은 일단 제 거 그대로 따라서 쓰세요. 이게 제일 무난합니다. 그러면은 여기 tripod를 이제 하나씩 일단 알려드릴게요. 일단 주력기 중에 이제 제일 센 스킬 철포난격. 이거 tripod는 고정이에요. 그 최우선적으로 트포작 해주셔야 되는 거. 넘치는 힘, 두 번째 빠른 준비, 진격 강화, 이거 세 개 다 중요합니다. 이건 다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룬은 질풍룬 추천드려요. 뭐 다른 거 박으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제가 썼을 때는 이게 제일 뭐 무난하고 신경 쓸 거 없는 것 같습니다. 질풍룬 두 번째 갖고 있는 거 중에 두 번째로 좋은 거 써주세요. 보통은 이제 다 파밍이 됐다면 이제 저처럼 이제 영웅 질풍룬이겠죠. 그 다음에 난타연권. 난타연권이 이제 그 다음에 센 거예요. 철포만큼 세고 이 두 개가 이제 철포랑 난타가 이제 인파, 체술인파 최고 주력기입니다. 난타도 고정이에요. 첫 번째 빈틈포착, 두 번째 붉은 폭발, 세 번째 광폭화. 이것도 트포작 필수 우선순위예요. 일 순위. 이게 난타연권에 이제 제일 좋은 질풍룬 박아주시고요. 이것, 이것도 고정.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제 용의 강, 용의 강림은 이제 좀 설명할 게 있으니까 어, 죽음의 선고 먼저 할게요. 죽선도 이제 이거 세 개 다 해주시면 좋은데, 어, 만약에 하나를 뭐 트포작이 하나를 못한다, 자리가 없다 하면은 빠른 준비는 조금 나중에 해주셔도 돼요. 그 웬만하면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 빠른 준비, 두 번째 단일 타격, 세 번째 충격 폭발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고요.
이것도 주력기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뭐 해준다고 생각을 해, 하세요. 그 다음에 이것도, 이것도 죽음의 선고도 이제 세 번째로 이제 좋은 질풍룬 껴주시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용의 강림. 용의 강림도 일단은 이제 순간포착이랑 대파괴 이거는 고정이에요. 이것도 이제 트포작의 일 점 오 순위. 그러니까 뭐 난, 철포난격이랑 난타연권을 다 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순위예요, 바로. 근데 이제 두 번째 거가 이제 선택권이 있는데, 이제 화신출격이냐 강인함 둘 중에 하나 선택이에요. 그 체술인파가 이제 강인함 스킬이 거의 없어요. 거의 없다고 하기보다는 아예 없어요. 이걸 안 찍으면은. 그 각성기랑 스페이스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강인함이 필요한 레이드에서는 이거를 찍어주시고, 그게 아니다 하면은 이제 화신출격 찍어주시면 되는데, 딜 차이가 은근히 좀 나요. 찍고 안 찍고가. 이게 왜냐면은 이제 화신출격이 보통 이제 출혈룬을 이렇게 넣게 되는데, 이 화신출격, 화신출격이 뭐냐면은, 화신출격을 찍으면은 이렇게 주변에 불이 돌아요. 이렇게 불이 돌면서 이 틱댐으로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이 틱댐이 들어갈 때마다 이게 출혈이 갱신이 돼요. 그래가지고 이 출혈이, 출혈이 이제 상시로 묻는다. 거의 출혈 틱댐이 계속 들어가고, 그 무력화 수치도 계속 들어가요. 그래가지고 이제 무력화가 많이 필요한 레이드에서는 여기 출혈 대신 압도룬을 끼기도 합니다. 그래가지고 뭐 강인함이 필요하지 않다 그러면은 웬만하면 화신 출격 찍어주신다고 생각을 해요. 뭐 트포작, 강인함은 또 트포작이 필요 없다는 장점이 있죠. 뭐 트포칸이 모자라거나 이러면은 뭐 화신 출격을 버리고서는 뭐 강인함을 찍는 방법도 있긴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지진쇄. 지진쇄는 일단 강력한 지진 고정이고요. 세 번째 강력한 지진은 고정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첫 번째랑 두 번째 이제 선택권이 있어요. 일단 이제 두 번째 스킬이 뭐냐에 따라 이제 첫 번째 거를 트포작을 할지 말지 이제 결정을 하는데, 일단 기습강타, 기습강타를 하면은 이 불굴의 힘을 굳이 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이게 중첩이 기습강타는 일 타로 들어가서 이게 삼중첩이 바로 안 되기 때문에 효율이 조금 떨어지고, 대신에 간격을 하면은 이게 간격이 삼 타짜리라 불굴의 힘 삼 스택이 바로 터져요. 그래가지고 이제 간격을 넣으면은 불굴의 힘까지 같이 해주는 게 좋다. 근데 이제 트포작 자리가 하나 모자라기 때문에 다른 데서 하나를 빼주셔야 됩니다. 불굴의 힘 이걸 트포작을 하려면은. 나중에 뭐 중에 뺄지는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일단 이 기습강타랑 간격 차이점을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말로 설명을 하면은 이제 기습강타는 딜이 조금 약해요. 대신에 이제 그 경면이랑 그 경면 경직 면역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모션이 되게 짧아요. 그래서 빠르게 쓸 수 있겠죠. 그리고 간격은 딜이 더 센 대신에 그 모션이 길고, 아까 삼 타짜리라 그랬죠? 모션이 길고 이제 경면이 안 붙어 있어서 그 실전 레이드 할 때 끊길 수가 있어요, 중간에.
조금 이제 사용 난이도가 조금 높습니다. 잘 보고 쓰셔야 되고, 보여드리면은 이제 간격은 이렇게 발구르면서 이렇게 세 번 써요. 이렇게 삼 타로 쓰죠. 그 다음에 기습강타는 쓰면 이렇게 바로 그냥 한 바퀴 돌아서 찍습니다. 모션이 훨씬 간결하죠. 그러니까 이거 두 개가 장단점이 있으니까 이제 잘 생각을 하고 고르시고, 그 딜을만 보면은 간격이 훨씬 좋아요. 간격 이제 숙련되고 이제 간격을 써도 이제 실전에서 그 경직 면역이나 이런 거 생각해도 실전에서 더 잘 쓸 수 있겠다 싶으면은 뭐 딜을 위해서 간격을 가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진쇄는 보통 이제 지진쇄 압도를 많이 넣는데, 저는 질풍을 넣었어요. 그냥 압도가 없어도 이제 체술 인파는 무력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근데 무력이 좀 필요한 레이드에서는 여기다 압도 넣는 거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불굴의 힘 트포작 할 때 뭘 빼야 되냐? 네, 용의 강림에서 이제 화신 출격을 안 쓸 경우, 화신 출격을 안 쓰고 강인함을 쓸 때 이제 지진쇄에다 불굴의 힘 넣을 수 있겠죠. 또는 이제 뭐 일망타진 같은 거, 이거 유틸성 스킬인데 여기서 뭐 신속한 준비를 뺀다던가. 근데 이러면 유틸성이 많이 좀 떨어지긴 해요. 초기화가 뭐 지금도 잘 많이는 안 터지긴 하는데 확실히 안 터집니다. 이거 트포작 안 하면은. 뭐 여기서 빼고서는 뭐 불굴의 힘을 넣던가 뭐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이제 용의 강림 화신 출격을 보통 이제 사람들이 할 때는 화신 출격을 강인함을 주고 지진쇄를 뭐 불굴의 힘을 넣는 게 좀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시는데, 이게 사실 화신 출격도 이게 쏠쏠하거든요. 아까 설명했듯이 그 화신 출격 그리고 이, 이 도트 딜이 이 보석에 적용이 됩니다. 이 고렙 보석일수록 이제 딜이 더 올라가겠죠. 이 화신 출격 딜이. 근데 지진쇄 이제 불굴의 힘은 그 몹한테 디버프를 거는 형식이기 때문에 이게 보석이 적용이 안 돼요. 보석이 뭐 이제 일 렙이든 십 렙이든 똑같습니다. 이 불굴의 힘 딜은. 그래가지고 약간 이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화신 출격을 빼면서 지진쇄 이걸 할 필요까지 있나 싶기도 해요. 일단 뭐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일단 여기까지가 이제 주력 딜링 스킬이고, 그 스킬 포인트를 최대한 높게 주셔야 돼요. 그 가능한 범위 내에서 최대한 높게 주시고, 지금부터 이제 설명드릴 거는 이제 뭐 트포작이나 뭐 스킬 포인트의 이제 우선순위는 아닙니다. 좀 모자라면 조금 빼도 돼요. 자, 일단 전진의 일격부터. 전진의 일격은 이제 십 포인트까지만 주시고, 십 포인트 미만으로 주시면 좀 사용하기가 좀 불편해지실 거예요. 돌격대가 좀 좋기 때문에 십 포인트까지 스킬 레벨 주시고, 일단 여기도 뭐 일단 분노의 타격 일단 고정, 뒤에 돌격대 고정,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거에 이제 파괴자랑 무자비한 전진 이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뭐 강인한 주먹도 뭐 할 수는 있는데 굳이 뭐 메리트가 없고요.
일단 두 개 중에 선택인데 둘 차이가 뭐냐면은 일단 무자비한 전진은 이동거리가 길어요. 두 번 찌르면서 가죠. 이게 그 어떤 면에서 좋냐면은 이게 막 레이드 하다 보면은 몹이 막 이리저리 하다가 갑자기 확 뛰거나 backstep을 크게 밟거나 이럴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 이렇게 긴 거리 추격하기가 좋고, 대신에 또 단점은 이제 막 이렇게 때리다가 마우스 에임이 빗나가면은 막 이렇게 엄청 멀리 이렇게 빗나갈 수도 있어요. 이건 단점. 다음에 파괴자는 모션이 짧아요. 아까 그거보다 짧죠? 뭐 거리도 조금 덜 이동한 대신에 짧고, 딜은 무자비한 전진이 조금 더 셉니다. 근데 이제 모션 길이나 이런 건 생각해보면은 전진 일격 자체가 이제 주력 딜링기는 아니기 때문에 뭐 짤딜기로는 좀 훌륭하긴 하는데, 뭐 이 모션 긴 것 때문에 이제 다른 스킬이 밀리느니 일부러 모션 좀 짧은 스킬을 좀 쓰고 그 시간에 이제 다른 주력기를 빨리 돌리겠다, 풀 낭비 없이, 이런 생각으로 하는 게 좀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뭐 옛날에는 이제 무자비한 전진이 조금 더 그 공증이나 이런 거 있을 때는 메리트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제 생각엔 파괴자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처음 이제 하시는 분들은 파괴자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또 파괴자가 좋은 게 이게 airborne이 있어요. 이게 뭐 보통 레이드에서는 안 먹히는데 그 이제 피브이피 모드에서 그 아브렐슈드 이관문 이제 내부 같은 데서 이제 파괴자를 씁니다. 그러니까 뭐 그런 면에서 조금이라도 메리트가 조금 더 있겠죠. 그 다음에 룬 같은 경우는 이제 저는 이제 속행을 넣었어요. 이게 쿨이 짧기 때문에 뭐 많이 쓰는 스킬 중에 하나입니다, 가장. 그래서 이제 뭐 확률로 터트리기 좋은 거, 이제 속행이라든가 광분 같은 거 넣으면 좋아요. 저는 이제 속행을 넣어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피증 스킬. 피증 스킬들은 이제 사까지만 주시면 됩니다. 이 피해 증폭 특포만 찍으면 되기 때문에 스킬 레벨 사까지만 주시면 되고, 이제 세 가지가 있는데 이제 차이점 설명드릴게요. 일단 이제 파쇄의 강타. 파쇄의 강타가 이제 모션이 제일 짧아요. 딱 들어갔을 때. 대신에 이제 콤보 스킬인데 이 콤보를 이제 끝까지 쓰시면 이렇게 안 되고 끝까지 쓰시면 느립니다. 일 타만 딱 끊어서 쓰고 다른 스킬 이렇게 연계하는 거예요. 일 타만 끊어서 쓰는 겁니다. 이렇게 일 타만 끊어서 썼을 때 모션이 제일 짧아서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맹호격. 맹호격은 그냥 무난해요. 그러니까 모션도 아, 그 파쇄격보단 조금 길지만 뭐 엄청 길진 않고, 전진이 약간의 전진성이 있긴 한데 약간 전진하죠. 근데 뭐 크게 의미는 없긴 합니다. 그 다음에 뭐 깨알 airborne도 붙어 있어요. 뭐 아브렐슈드 이관문 이제 내부 들어갈 때 좋겠죠. 맹호경은 뭐 그렇게 정리하고, 그 다음에 또 심판이 있는데 심판은 특이하게 이제 충격 스킬이에요. 기력 스킬이 아니고. 그리고 심판에는 이제 부위 파괴가 일 레벨이 붙어 있습니다. 그 부파가 좀 부족할 때 뭐 들어주면 부파에 좀 더 도움이 되겠죠.
근데 보통 체술인파는 부파가 되게 뭐 최상급의 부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굳이 심판까지 부파 때문에 채용할 이유는 없고요. 보통 이제 심판은 이제 초록색 이게 충격 스킬이기 때문에 그 기력 수급에 도움을 줘요. 이제 뭐 그래서 이제 극신속이라던가 뭐 그럴 때는 이제 뭐 이제 일망타진을 안 쓰고 이제 다른 이제 기력 스킬을 쓴다, 뭐 순간 타격 같은 기력 스킬을 쓴다 해서 이제 두 가지일 때 이렇게 기력 수급을 위해서 심판을 듭니다. 기력이 모자랄 때 드는 거예요. 심판이 자체 모션은 제일 구립니다. 엄청 느리죠, 이거. 그 다음에 이제 후딜도 있어가지고 이게 연계가 잘 안 돼요. 그리고 심판은 이제 기력 딸릴 때 아니면은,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보통은 이제 스킬 트리를 할 때 노란색 기력 스킬 여섯 개에 충격 스킬 두 개를 넣는데, 보통 이제 일망타진을 채용 안 하고 순간 타격이나 이런 걸 들 때 심판을 씁니다. 무난한 거는 이제 파쇄의 강타가 제일 무난해요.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제 스킬 트리를 쓰실 때는 그냥 파쇄의 강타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뭐 룬 같은 거는 이제 뭐 광분이나 속행, 이제 뭐 출혈 같은 거는 이제 용의 강림에서 화신 출격을 안 쓴다. 그러면 이제 출혈 룬이 약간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출혈을 파쇄의 강타 이런 데 주셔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일망타진. 일망타진 그 인파이터 util 밥줄 스킬이죠. 네, 트포작은 여기 신속한 준비 정도만 해주시면 돼요. 자리 없으면 뭐 우선순위는 아닙니다. 여기 스킬 레벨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십 레벨 정도 주시면 되는데, 모자라면은 뭐 여기까지 안 주셔도 돼요. 그냥 적당히 그냥 찍어주세요. 그러니까 중요한 스킬은 아니니까. 그 다음에 이게 <clears throat> 룬 같은 경우는 필요한 거 그냥 넣으시면 돼요. 이게 일망타진이 이렇게 이타를 때리고 이제 초기화 확률이 있거든. 초기화가 잘 되거든요, 어느 정도. 그래가지고 여러 번 때릴 수 있기 때문에 필요한 룬을 넣으시면 됩니다. 룬이 터질 확률이 높겠죠? 그러니까 무력이 부족하다면 이제 압도룬을 넣으면은 순간 무력이 인파이터가 사실 별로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 일망에 압도룬을 넣고 일망을 계속 굴리면 순간 무력이 상위권이 됩니다. 아니면은 이제 정화 같은 게 필요한 레이드, 거기서도 이제 정화룬을 여기 넣으면 좋겠죠. 그냥 필요할 때마다 쓰면 이제 정화가 되니까. 아니, 보통은 이제 딜 사이클상 그 평상 아무것도 피-, 그 다른 게 필요 없는 레이드다, 정화도 필요 없고 뭐 압도도 필요 없는 레이드다 싶으면은 그냥 속행 넣으시면 무난합니다. 보통 이제 딜 사이클상에 이제 모든 스킬이 다 쿨일 때 일망타진을 날리기 때문에 그 다 쿨인 만큼 이제 속행룬의 효율이 올라가겠죠.
일단 그렇게 일망타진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게, 일망타진이랑 이 죽선을 같이 채용할 때 주의하셔야 될 게, 이게 죽음의 선고가 기력이 몇이던 간에 쓰는 순간 기력이 빵이 돼요. 모든 기력을 소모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만약에 딜사이클 중에 딜사이클 중에 죽선을 썼는데 바로 카운터가 나왔다 이러면 못 칩니다. 그거는 주의하셔야 돼요. 근데 이제 실전으로 사용하다 보면은 종종 나오긴 하는데 그 생각하는 것만큼 이게 자주 나오진 않아요. 그 이거 의식을 하고 있다면은 그 뭐 카운터 패턴이라는 거는 이제 약간씩 전조가 조금씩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이거 딱 쓰는 순간에 나와서 못 치는 경우가 많진 않습니다. 생각보다는. 그리고 만약에 이제 기력이 다 따랐는데 만약에 카운터가 이제 곧 나올 것 같다 싶으면 이제 뭐 지진세나 이런 걸 눌러줘가지고 기력을 순간적으로 채우시면 되고요. 뭐 그런 식으로만 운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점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일단 스킬, 뭐 주력으로 보통 쓰이는 스킬들은 다 설명을 드렸고, 이제 약간 뭐 지금 잘, 잘 안 쓰는 스킬들이긴 한데 쓰는 스킬들 트포도 설명드릴게요. 보통 이제 순간 타격, 순간 타격을 이제 일망타진 안 쓸 때 보통 여기 이 자리에 넣습니다. 일망타진 자리에. 그러면 아까 말한 대로 이제 파쇄 강타 대신에 심판을 넣든가 이렇게 해야겠죠. 이 심판을 초록색 스킬 넣어주던가. 안 넣으면은 이제 기력 관리가 안 돼가지고 사이클이 안 굴러갑니다. 보통 이제 순타를 채용하면은 다른 이제 복식 강화, 그 다음에 여기 역작용 찍어주고 역작용만 트포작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건 추적 본능 찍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세 개 찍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게 아브렐슈드 이관문 내부 들어갈 때는 그 일망타진 대신 순간타격을 채용을 하는데, 그때는 이제 위험한 계약을 찍으시면 됩니다. 자주 쓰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역작용을 찍으면은 기절이 안 걸려요. 그 아브렐슈드 이관문 내부에서는 위험한 계약 이거 찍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밀고 나가기. 이게 옛날에는 진짜 완소 스킬이었는데 그 유물 구간 이거 이제 고대 그 악세 구간이 없을 때는 밀고 나가기 진짜 완소 스킬이었는데 지금은 약간 계륵이에요. 잘 안 씁니다. 딜이 좀 딸려요. 근데 이거를 뭐 굳이 써야겠다, 밀고 나가기를 이제 굳이 써야겠다. 이거 저도 참 좋아했는데 결국에는 이제 버리긴 했거든요. 굳이 써야겠다 싶으면은 일단 여기 급소 타격, 이게 치명타격 이제 극치면은 이제 급소 타격 필요가 없겠죠. 치명타격 중 사십 퍼센트면은 이제 백 퍼센트 넘어가니까. 그럴 때는 뭐 인내의 주먹 이런 거 찍어주시면 될 것 같고, 솔직히 뭐 트포작이 뭐 그렇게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 첫 번째 거는. 두 번째 거는 이제 순간포착, 순간포착 찍어주시면 돼요.
근데 세 번째 거는 이제 죽음의 문턱을 이제 옛날에는 난폭한 전진 이거 많이 찍었는데 지금은 이제 죽음의 문턱 찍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죽음의 문턱 찍어주시면은 이게 퍼펙트 존이 생겨요. 이렇게 밀고 나가게 하다가 빵 이렇게 여기 맞추면은 터집니다. 근데 딜은 약해요. 다른 거 사실 이걸 빼면은 지진쇄를 빼고 쓰는 건데 지진쇄 쓰는 게 더 낫습니다. 밀고 나가기보다. 그 여기 이것도 뭐 무력이나 이런 게 되게 좋기 때문에 그 굳이 쓰시려면 여기 뭐 압도룬 같은 걸 넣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질풍이나 압도룬 넣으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회심 같은 것도 쓰기는 쓰는데 이게 되게 제한적이에요. 이건 극신속, 뭐 신속이 진짜 막 엔드급에다가 뭐 홍염도 막 엄청 고렙, 그 완전 극신속일 때 보통 이제 죽선을 빼고 씁니다. 딜 차이가 많이 나요. 그러니까 이거 그 트리는 조금 일반적인 트리는 아니고, 만약에 이제 쓰신다면은 빠른 준비, 인대파열, 통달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근데 이거는 뭐 진짜 특수한 경우니까 나중에 지금은 뭐 아실 필요 없고 나중에 인파이터 뭐 적응돼서 뭐 극신속 쪽으로 한번 가보고 싶다 하면 한번 고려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때 가서 다시 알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스킬 설명은 이 정도면 끝났고요. 보시면 보석을 보시면은 전진의 일격은 멸화. 근데 이거는 필수는 아니에요. 뭐 보석 모자라시면은 우선순위는 아니고요. 일단 제일 먼저 보석 넣어야 될 거, 난타 철포 이거 먼저 넣으셔야 돼요. 철포 난타 이게 멸화 필수고, 그 다음에 용강 죽음의 선고 이렇게 그 다음 순서예요. 그 다음에 지진쇄, 그 다음에 전진의 일격, 이렇게 여섯 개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근데 홍염 같은 경우는 철포, 난타 똑같아요. 철포, 난타, 용강, 죽선, 지진쇄. 전진에는 저 홍염 넣을 필요 없어요. 어, 그러면은 일단 스킬이랑 이런 거 이제 설명은 다 드린 것 같고, 마지막으로 이제 딜 사이클 조금 알려드리고 끝낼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일단 피증을 이렇게 묻히고 이 팔 초 디버프 동안 이 주력기를 이제 중요한 순서대로, 센 순서대로 넣으면 됩니다. 센 순서가 이제 철포, 난타, 용강, 선, 지진쇄 이 순서예요. 근데 이제 철포랑 난타를 최우선적으로 써주시고, 이게 용강이나 죽선을 보면은 죽선이 이렇게 뒤로 밀리기 때문에 하다 보면 이 다음 게 안 맞아요. 안 맞을 수 있기 때문에 보통 이제 죽선을 쓴 다음에 용강을 이렇게 쓰면서 앞으로 다시 거리를 좁힙니다. 이렇게 쓰면 약간 부드럽게 연결이 되죠.
그래갖고 보통은 이제 첫 사이클 저 같은 경우는 돌릴 때 좀 피증을 붙이고 철포, 난타 쓰고 지진쇄를 먼저 쓴 다음에 죽선을 써요. 근데 뒤로 밀린 만큼 용광으로 따라잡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쓰고, 이 전진의 일격 같은 경우는 이 다섯 개가 다 쿨일 때 이렇게, 이렇게 써줍니다. 다섯 개가 다 쿨이거나 죽선이 죽음의 선고 이제 설명을 보시면은 충격 남아있는 이 초록색 게이지 양에 따라서 데미지가 달라져요. 이게 최고, 최고 딜을 넣으려면 이만큼이 돼야 됩니다. 이만큼. 이만큼 밑으로 내려가면 데미지가 많이 떨어져요. 꿈의 선고를 쓸 때는 게이지 이만큼 있는 걸 확인을 해주시면 좋아요. 보통은 보-, 이제 체술이다 보니까 체술 스킬 쓰다 보면은 꽉 차 있긴 해요. 근데 막 일망 이렇게 난사하다가 쓰면은 이제 풀딜이 안 나오겠죠. 이게 팁을 드리자면은 이 게이지가 풀일 때 일망 한 번까지 가능해요. 한 번 쓰고 이것까지는 풀딜 나옵니다. 그것만 알아두시면은 뭐 죽선 뭐 제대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일단 보여드리면은 아까 말씀드렸죠. 이거 스킬 나머지 다 쿨일 때 전진 쓰고 이것마저도 쿨이다. 그럼 일망 초기화로 계속 쿨 타임 돌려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피증 스킬은 이 팔 초마다 쓰시고, 이 팔 초마다 쓰는 게 뭐 여기 트리시온 같은 경우에서는 이렇게 디버프를 초를 확인하면서 할 수가 있는데, 레이드에서는 이거랑 똑같은 아이콘 디버프도 너무 많고 이 여러 개 막 떠가지고 보기 힘들어요. 이게 감으로 좀 익히셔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같은 세팅으로 이제 오래 쓰다 보니까 이 딜 사이클을 보고선 이게, 이게 내 다른 스킬들이 몇 초 정도 남았는지를 보고 대충 팔 초가 지속이 됐냐 안 됐냐를 대충은 감을 잡을 수 있어요. 그런 식으로 이제 각자의 감을 좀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이제 설명은 다 끝났고 대충 이제 보여드릴게요. 딜 넣는 거를. 일단 피, 자, 일단 피증 넣고 철포, 난타, 지진쇄 들어가죠. 극던 다음에 용광 넣고 시간 남았으니까 전진, 피증 한번 갱신해주고 다 쿨이죠. 전진 다시. 먼저 돈 거부터 피증 다시 한번 묻혀주고 독선 용광, 풀 돌리고 철포, 풀 다시 돌려요. 난타, 피증 다시 돌려주고, 이렇게 약간 풀 돌아오는 거대로 쓰시면 되는데 피증을 계속 갱신은 해주신다고 생각하고 딜 센 거에 우선순위대로 풀 도는 대로 먼저 써주신다 생각하면 됩니다. 뭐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아, 그리고 한 가지 또 팁이 있는데, 일망타진 쓸 때 초기화가 되잖아요. 이게 이러면 이게 잘 안 나가요. 이거 막 연타를 하는데도 이거 엄청 느리게 나가죠? 이거를 이동키를 누르면서 쓰면은 빨리 쓸 수 있어요.
마우스 우클릭을 하면서 누르면 빨리 쓸 수 있어요. 확실히 속도 틀리죠? 자, 안 누르고 했을 때, 안 누르고 이거 연타만 했을 때 엄청 느리죠? 우클릭 하면서 쓸 때 속도 차이 확실히 나죠? 이거 잡기술이니까 이거는 알아두시는 게 좋아요. 이게 차이 많이 납니다, 실전에서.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이걸로 이제 체술인파 스킬 설명이랑 tripod 설명은 이제 간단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답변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Don't wanna sleep in, cause I got something to prove. I gotta take what I hate and finally make a move. I think of you and all the shit you don't do. Well, I'ma make hella sure that I don't become you.